Startup Bible은 투자 사례, 창업 사례 등 잘 알려지지 않은 정보를 통해 스타트업 창업자가 알아뒀으면 하는 정보를 제공하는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서기 소장입니다. 오랜만에 Startup Bible 관련 섹션의 영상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Startup Bible 두 번째 시간인데요. 작년에 그 세계 최대의 장난감 유통회사인 토이저러스가 폐업을 해서 참 엄청난 충격을 안겨, 안겨준 사건이 있었습니다. 작년 초였죠. 그래서 한동안 이 토이저러스에 대한 기억이 사라졌는데 얼마 전 토이저러스가 다시 부활한다는 기사가 외신이 엄청 떴습니다. 그냥 토이저러스가 다시 매장을 어, 낸다라고 했으면 뭐 그런가 보다 하는데 이 토이저러스의 부활에 담겨진 몇 가지 중요한 의미가 있어서 오늘 이 내용에 대해서 말씀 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토이저러스가 왜 그때 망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토이저러스의 아이콘이죠. 어, 제프리라는 기린 아이콘입니다. 작년 삼월인가 폐업 선언을 하고 미국 전역의 팔백 개 매장을 철수하면서 이 제프리라는 기린이 어린아이들에게 이제 떠난다고 얘기를 해서 아, 상당히 뭐 슬펐던 기억이 저도 있었는데요. 이 토이저러스가 어, 세계 최대의 자동, 장난감 왕국에서 폐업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에 대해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토이저러스는 천구백사십팔 년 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했던 군인이 미국에 돌아오면서 어린아이용 가구 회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인기를 모으다가 결국 이제 장난감 회사, 장난감을 아이템으로 추가하면서 몇 년 후에 이제 토이저러스라는 회사를 이제, 어, 정식으로 출범하게 된 거죠. 그래서 한때 이천 년대 초반에는 미국의 한 칠백여 개, 전 세계 천육백여 개의 점포를 확보할 정도로 엄청난 규모의 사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실상 세계 최대의 장난감 유통회사였던 것이죠. 얘네가 어느 정도였냐면 이천십일 년도 매출을 보면 백삼십구억 달러였습니다. 약 십사조 원이 넘는 정도의 규모였죠. 그러다가 이게 이천십육 년도에 백십오억 달러로 어, 큰 폭으로 추락하면서 이제 결국 문을 닫게 됐는데요. 이 과정에서 몇 가지 어, 경영 전략상의 실수라고 얘기할 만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가 이천 년도에 아마존과 장난감 독점 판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장난감을 온라인으로 팔 때는 아마존에서만 팔고 토이저러스는 별도의 온라인 쇼핑몰을 열지 않기로 한 것이죠. 그래서 처음에는 시너지 효과가 엄청났습니다. 어, 토이저러스는 아마존을 통해 판매량이 늘어나고 아마존은 이 과정에서 토이저러스 판매를 독점함에 따라서 또 그 어린아이들 부모들을 아마존 회원으로 가입하는 데 대한 효과도 많이 봤고요. 그런데 아마존이 이천삼 년도 계약을 어기고 다른 회사 장난감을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은 둘 사이가 극단적으로 갈라지기 시작하면서 법정 소송이 붙게 됐는데, 소송전에서 결국은 뭐 토이저러스가 계약 조건에 아마존이 어, 토이저러스 제품만 팔기로 했는데 다른 제품 팔았기 때문에 토이저러스가 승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아마존하고 이제 결별하고 난 다음에 토이저러스가 뒤늦게 온라인 쇼핑몰을 오픈했는데 이미 온라인 시장의 주도권은 아마존이 잡고 있는 상태였던 거죠. 그래서 일단 온라인에서 큰 실패를 맛본 상황에서 오프라인 시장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에 월마트가 장난감 시장에서 뭔가 시장을 수성하기 위해서 대대적인 할인 공세를 펼쳤습니다. 그 당연히 여기에 대응을 했겠죠, 토이저러스도. 이제 그러다 보니까 경영사정이 점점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다음 이천오 년도에 사모펀드에 이제 인수가 되면서 어, 비상장 기업이 됩니다. 상장 철회가 되면서 비상장 기업이 됩니다. 이런 와중에 또 온라인 오프라인 시장의 열세에 이어서 어, 신생아 수가 크게 감소하기 시작하고 미국 시장에, 미국에서도 또 어린아이들도 디지털 기기, 아이패드나 스마트폰 같은 디지털 기기에 점점 매료가 되면서 장난감 시장이 위축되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요인들이 복-, 세네 가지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결국 이천십칠 년 구월에 버지니아주 리치몬드 파산법원에 파산보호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 당시 부채가, 어, 총 오십이억 달러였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결국 이천십, 이듬해인 이천십팔 년 삼월, 작년 삼월에 미국 내 모든 매장이 문을 닫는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랬던 토이저러스가 다시 부활을 얼마 전에 선언했습니다. 어, 회사는 이제 파산 폐업을 했고요. 그 회사의 지적 재산권이나 이런 자산들을 어, Tru Kids라는 회사가 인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모 회사가 Tru Kids인데 이 Tru Kids가 어, 제프리의 부활을 선언했습니다. 얼마 전 그 언론 보도를 통해서 올해 하반기에 휴스턴과 뉴저지에 아래 그림에서 보이는, 사진에서 보이는 것 같은 매장 두 군데를 오픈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어, 홀리데이 시즌에. 그래서 이게 상당히 흥미로운 매장인데요. 이 매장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조인트 벤처를 만들기로 했답니다. 이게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바로 어, b8ta, 영어로는 베타라고 읽습니다. 이 베타와 조인트 벤처 형식으로 설립할 예정이라고 했는데, 이 베타가 어떤 회사냐면 미국의 오프라인 유통 매장의 혁신을 가져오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어, 얘네를 언론에서는 Software Powered Experiential Retailer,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솔루션 기반의 그런 분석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체험형 유통 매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 이 b8ta가 어떤 회사이고 이 b8ta, 베타의 이런 체험 서비스의 장점이 이 새로운 토이저러스, 뉴 토이저러스에 어떻게 반영될 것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베타는 어떤 회사냐 하면요, 이렇게 미국 전역에 십여 개의, 현재 십칠 개의 독자 매장을 운영합니다. 이 매장에는 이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각각의 디지털 가전기기 회사들이 자기네 제품을 입점을 시키는 겁니다. 입점하는 방식은 월 몇백만 원을 내면은 기기 한 대를, 아, 하나의 기기에 대해서 월 몇백만 원을 내면은 얘네 열일곱 개 매장에 다 이제 하나씩을 어, 설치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매장을 방문한 고객들이 마음껏 써보도록 해주는 겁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 매장의 직원들은 이 고객들에게 이 제품을 잘 쓸 수 있고 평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만 하지 제품을 팔려고 절대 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고객이 이 제품 마음에 든다고 하면 아마존이나 베스트바이 온라인 가서 사라고, 사라고 권유를 할 정도입니다. 물론 얘네 베타 홈페이지에서 물건을 팔기도 합니다만은, 그래서 이 b8ta가 어떤 회사인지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얘네는 공식적으로 Retail-as-a-Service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즉 서비스로서의 유통입니다. 그러니까 유통이 그냥 유통이 아니라 하나의 서비스라는 거죠. 어떤 서비스냐면 어, 고객에게는 체험을 제공해 준다는 겁니다. 이 매장을 방문해 주는 고객에게는. 그리고 어, 다양한 아이디어 상품들이 여기에 어, 그 제품 개발 회사들의 제품을 얘네가 어, 월 구독 방식으로 이렇게 제품을 설치를 해서 앉혀줍니다. 그래서 어, 매장을 열어주는 것이죠. 그래서 한 매장당 사십 개에서 한 육십 개 정도의 제품이 있는데 새로운 아이디어 제품들이 정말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들에 대해서 고객이 와서 어, 보거나 평가하는 정보들에 대해서 얘네가 그, 어, 개발회사, 제조회사에게 관련 정보를 제공해 줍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매장에 카메라나 센서 같은 게 많, 많고요. 그래서 고객의 반응을 계속 모니터링을 합니다. 만약에, 어, 내 앞에 뭐 빨간색 디지털 기기와 하얀색 디지털 기기가 있는데 같은 제품, 같은 종류의 제품의 두 가지 버전을 설치를 해놨는데 고객이 만약에 빨간 제품에 더 관심을 보이면 그 관심을 보였다는 정보들이 이 제품의 개발사에게 어, b8ta에서 관련된 정보를 계속 제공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객들은, 그러니까 이 제품 공급하는 회사들은 b8ta에 자기네 제품을 공급해서 고객들이 보이는 반응들을 계속 실시간으로, 거의 실시간으로 분석 정보를 받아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기업은 b8ta의 월 사용료를 내고 b8ta의 전 매장에 자기네 기기를 전시하고 한 대 기준으로 전시하고, 어, 사용자 반응 등의 정보를 제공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현재 b8ta는 미국 전역에 십칠 개의 전용 매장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메이시스나 로스 같은 그런 다른 이제 백화점이나 유통회사들의 매장 안에도 협력 매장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작년에 b8ta는 이 메이시스 백화점으로부터 천구백만 달러에 달하는 펀딩을 받았습니다. 그만큼 메이시스 백화점 입장에서는 백화점을 계속 줄여가고 있거든요. 메이시스 백화점은 오프라인 사업이 안 되니까. 근데 그 오프라인 사업이 안 되는 와중에서도 이 b8ta 같은 체험형 매장의 어떤 경험을 자기들도 확보하고 싶어서 얘네한테 투자하는 동시에 얘네 매장을 자기네 백화점의 뭐 한쪽 구석에 운영하는 방식을 지금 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b8ta와 협력하는 토이저러스는 바로 이 Retail-as-a-Service라는 플랫폼 형식으로 장난감 매장을 운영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된다는 것은 매장 안에 어린아이들이 와서 마음껏 가지고 놀고 던지고 만져볼 수 있는 그런 체험형 서비스를 어, 충분히 제공해 줄 수 있도록 안에 어, 인테리어나 구조가 새롭게 바뀔 걸로 생각이 들고요. 어, 그렇게 될 경우에 이제 어, 과연 어느 정도 많은 제품을 아이들이 체험하고 또 부모들이 관심 있게 만져볼 수 있는지 이 부분도 앞으로 좀 관심 있게 지켜볼 만한 어, 내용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토이저러스의 부활이 주는 시사점은 이 Retail-as-a-Service가 지금까지 b8ta만의 서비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토이저러스의 부활에서도 이제 이런 내용이 다 어, 담겨 있듯이 이제 Retail-as-a-Service 시대가 많은 오프라인 매장의 화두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 얘기는 뭐냐면 전통적인 우리가 오프라인 매장을 얘기하는 brick and mortar라는 개념의 이제 변신이 본격화된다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brick and mortar보다는 온라인이나 모바일로 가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어, brick and mortar에서도 고객의 체험을 해준다는 측면에서 이 brick and mortar 오프라인 매장의 장점을 잘 살릴 경우에 이게 새로운 매출원을 일으키는 어, 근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체험형 매장이 두각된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구글 Analytics for Real World. 이게 뭐냐면 우리가 온라인에서는 사람들이 방문하면 온라인에 몇 명이 방문했고 안에서 몇 분 동안 놀았고 어떤 메뉴를 클릭했고 어떤 제품에 관심을 가졌는지를 다 우리가 분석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프라인 매장은 고객들의 그런 반응을 실시간으로 체크하거나 종합적으로 분석하는 게 거의 불가능했거든요. 근데 요즘 미국의 유통회사들은 오프라인에서도 실세계에서 real world에서도 구글 Analytics 같은 그런 어, 효과적인 분석 작업을 해봐야 된다라는 생각들이 많이 확산되고 그런 솔루션 회사나 그런 서비스가 어, 보편화되고 있습니다. 어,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이게 체험형 서비스의 확대 그리고 구, 구글 Analytics 같은 어, 매, 매장 분석 서비스의 확대, 이 두 가지가 Retail-as-a-Service의 핵심이라고 한다면 이런 데 대한 관심이 점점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 Tru Kids의 어, 토이저러스 부활 전략, 일단 연말에 두 개 매장을 내고 이후에 계속 넓혀간다는 것인데요. 이 과정에서 이 장난감 매장의 Retail-as-a-Service가 과연 어떤 모습으로 펼쳐질지, 그리고 이게 어떻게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어, 확대되고 변신해 나갈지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앞으로 이 토이저러스의 이 부활이 주는 어, 그런 시사점들에 대한 고민들이 전 세계 모든 오프라인 유통 매장의 중요한 화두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어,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아, 토이저러스, 폐업했던 토이저러스의 부활을 중심으로 유통매장의 Retail-as-a-Service 전략에 어, 두각되고 있다는, 부각되고 있다는 화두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희 이러한 강의 내용이 어, 여러분의 신규 사업 전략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꼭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좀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